여러분 안녕하세요. 2024학년도 수학능력 시험 영어영역 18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 I'm Charlie Reeves, manager of Toon Skills Company. 그래서 동격이면서 부연 설명 들어가죠. 저는 Charlie Reeves. 누굽니까? 이렇게 되네요. Toon Skills Company의 매니저, 경영자인 Charlie Reeves입니다. If you are interested in new webtoon making skills and techniques, 만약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다면 새로운 웹툰 making skills, 웹툰 제작, 만드는 기술, 그리고 techniques, 기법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this post, 이 게시글이 여러분들을 위한 겁니다. This year, 올해 we've launched, 우리는 시작했죠. Special online courses, 특별한 온라인 수업을 강좌를 시작했습니다. 관계대명사 주격이면서 계속적 용법이죠. 그래서 that은 불가능하면서 which 쓰셔야 되겠고요. 복수이니까 복수동사까지 챙겨서 보시기 바랍니다. Which contain, 포함하고 있는 a variety of, 다양한 컨텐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About webtoon production, 웹툰 제작에 대한 다양한 컨텐츠를 포함하고 있죠. Each course, each는 단수 받으면서 동사도 단수 동사입니다. 자, 그런데 consists of라는 동사는 좀 잘 챙겨주셔야 되겠죠. 모양은 능동이고 의미는 수동입니다. 뭐뭐로 이루어져 있다, 구성되다. 그래서 각각의 수업은 10 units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수업에서는 10차시, 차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관계대명사 주격이 하나 더 연결돼 있죠. 물론 which로 바꾸셔도 됩니다. 그리고 수일치도 한 번 더 보시고요. help는 to를 붙이셔도 되고 빼도 되겠죠. 그래서 help improve your drawing and storytelling skills. 여러분들의 그리기 기술 그리고 storytelling 기술 그러한 것들을 improve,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10차시로 각 수업이 각 과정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Moreover, 게다가 동의어들 여러분들 한번 챙겨주셔야 될 거고요. 게다가 그래서 앞에 나오는 내용하고 뒤에 나오는 내용이 같은 내용이죠. 부연 첨가 표현만 다른 겁니다. 그래서 게다가 these courses, 이러한 수업은요, 디자인 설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To suit, 적합하게 하다, 맞추다. 어떤 수준이라도 맞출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져 있습니다. From A to B네요. Beginner, 초보자에서부터 advanced, 고급자에 이르기까지 자, 모든 수준에 다 맞추도록 디자인되어져 있고요. 비용이 나옵니다. It costs $45 for one course. 수업 하나에 45달러의 비용이 들고요. And 그리고 you can watch your course as many times as you want for 6 months. 6개월 동안 as long as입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것만큼 많이 보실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45달러를 내면 6개월 동안 뭐 온라인 수업이니까 계속 반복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대부분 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후치수식이 하나 들어옵니다. Our courses, 우리의 과정, 강좌, 수업은 with a talented, 재능을 갖춘, 재능이 있는, experienced, 경험이 많은 혹은 노련한, 숙련된 이런 말이죠. 숙련된, 노련한 그런 instructors, 강사 선생님이, 선생님께서 will open up, 열어줄 겁니다. 새로운 세상을, 창의력의 새로운 세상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어줄 겁니다. It's time. 뭐뭐 할 때이죠. to 부정사가 형용사 역할하면서 후치 수식 들어갑니다. It's time to start creating, 창조를 만들기를 시작할 때입니다. Your webtoon world, 여러분들의 웹툰 세상을 창조하기 시작할 때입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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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에서 되겠죠. 선택지는 뭐 헷갈리는 내용 없습니다. 어렵지 않고요. 답은 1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웹툰 제작 온라인 강좌를 홍보하려고. 18번 해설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